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정신반의 무지개 물고기 동극을 시작합니다. 깊은 바닷속에 아름다운 무지개 물고기가 살고 있었어요.
난 세상에서 제일 예쁜 무지개 물고기야. 나 정말 예쁘지? 무지개 물고기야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나랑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너 정말 예쁘다. 비누 하나만 줄래?
싫어, 저리 가!
우리끼리 재미있게 놀자.
무지개 물고기는 점점 친구가 없어졌어요. 아무도 무지개 물고기랑 같이 놀지 않았어요.
무지개 물고기야 왜 그러니? 친구들이 왜 나랑 같이 안 놀아줄까요?
그러면 깊은 동굴에 문어 할아버지를 찾으러 가보세요.
알겠습니다. 무지개 물고기야 왜 그러니? 친구들이 왜 나랑 같이 안 놀아줘요? 그러면 친구들한테 반짝이 비누를 나눠주면 그러면 친구들이 좋아할 거야.
네. 무지개 물고기는 문어 할아버지의 말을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파란 꼬마 물고기야 내가 비누 좀 나누어 줄까? 정말? 응. 고마워. 빨간 물고기야 내가 좀 비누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이거 고마워. 노란 물고기야 내가 좀 비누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이거 고마워. 연두 물고기야 내가 좀 비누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여기.
무지개 물고기는 반짝이 비누를 나누어주며 기쁜 마음이 들었어요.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은 오래오래 무지갯빛 바닷속에서 잘 살았답니다.
무지개빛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 온 바다에서 가장 아름답지요. 빨주노 초파남보 무지개 물고기 반짝 반짝반짝반짝 나 무지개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 온 바다에서 가장 아름답지요. 해설자를 만든 유주성입니다. 저는 무지개 물고기를 만든 박가인입니다. 저는 웅 할아버지 맡은 동경입니다. 저는 파란 꼬마 물고기를 맡은 한동현입니다. 저는 빨간 물고기를 만든 이도영입니다. 저는 불가사리 아줌마를 맡은 니안입니다. 저는 노란 물고기를 맡은 장주환입니다. 저는 연두 물고기를 만든 장희입니다.
난 무지갯빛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
안녕하세요. 정신반의 무지개 물고기 공연을 시작합니다. 깊고 깊은 바닷속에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나는 무지개 물고기야. 나는 정말 예쁘지.
무지개 물고기야, 나랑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나랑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나랑 같이 놀자. 싫어, 저리 가.
무지개 물고기야, 반짝이는 인형 하나만 줄래?
싫어, 저리 가. 우리끼리 재미있게 놀자.
무지개 물고기는 점점 친구가 없어졌어요. 아무도 무지개 물고기랑 같이 안 놀았죠.
무지개 물고기야, 왜 그러니? 친구들이 안 놀아줘요. 깊은 동굴 문어 할아버지를 찾아가 보렴. 네. 무지개 물고기야, 왜 그러니? 저 친구들이 안 놀아줘요. 반짝이 비누 친구들한테 나눠주렴. 그럼 친구들이 좋아할 거야. 네.
무지개 물고기는 문어 할아버지의 말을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파란 물고기야, 내 반짝이를 나누어줄까?
그래, 좋아. 고마워.
빨간 물고기야, 내 반짝이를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여기. 노란 물고기야, 내 반짝이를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여기. 고마워. 연두 물고기야, 내 반짝이를 나누어 줄까? 그래, 좋아. 여기. 고마워.
무지개 물고기는 친구들한테 비밀을 나누어주며 기쁜 마음이 들었어요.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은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난 무지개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 온 바다에서 가장 아름답지요. 맑은 저 파란 무지개 물고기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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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난 무지개 빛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 온 바다에서 가장 아름답지요.
저는 해설자를 맡은 정진현입니다.
저는 무지개 물고기를 맡은 이다윤입니다.
저는 빨간 물고기를 맡은 최유리입니다.
저는 파란 고마 물고기를 맡은 유채연입니다. 저는 노란 물고기를 맡은 권유은입니다. 전 문어 할아버지를 맡은 신동욱입니다. 저는 돌다리 아줌마를 맡은 정아인입니다. 저는 연두 물고기를 맡은 정서민입니다.
난 무지갯빛 멋진 옷을 입고 있지요.